2022년 대학교 취업률 시도 비교 지도를 제작했습니다. 짙은 녹색으로 표시된 충청남도 취업률이 67.9%로 가장 높습니다. 17개 시도 취업률입니다. 서울 64%, 부산 64.1%, 대구 63.2%, 인천 58.1%, 광주 62.4%, 대전 58.9%, 울산 66%, 세종 45.1%, 경기 64.6%, 강원 67.6%, 충북 66.4%, 충남 67.9%, 전북 63.6%, 전남 53%, 경북 64.7%, 경남 65.2%, 제주 65.2%, 대학교 취업률 평균 63.5%. 2022년 전문대 취업률 시도 비교 지도를 제작했습니다. 짙은 남색으로 표시된 울산시 취업률이 82.6%로 가장 높습니다. 17개 시도 취업률입니다. 서울 71.5%, 부산 69.8%, 대구 75.2%, 인천 78.7%, 광주 77.4%, 대전 74.2%, 울산 82.6%, 세종 76.5%, 경기 71.8%, 강원 74.1%, 충북 75.6%, 충남 78.2%, 전북 75.1%, 전남 72%, 경북 76.4%, 경남 76.2%, 제주 73.2%, 전문대 취업률 평균 74.3%.